네, 안녕하세요. 탑드림로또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지난 1025회차에서는 2편 시간과 해외 로또 방송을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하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들은 제가 카페에는 올려놨었는데 방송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못해서 방송으로서 여러분을 찾아뵙지 못했다는 점 죄송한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좀 개편을 좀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패턴들을 연구하고 있고 그 연구 결과물들을 여러분께 앞으로 방송 화면에서 그리고 카페에서 새롭게 좀 안내를 드릴 예정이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저희 탑드림 로또 TV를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현재 처음에 보시는 이 화면은 15주 동안 어떻게 번호들이 나오고 총합이 얼마고 홀수 짝수 비율은 어떻게 나오고 적어 비율은 어떻게 나오냐, 이런 전체적인 그 큰 그림으로 보는 그런 화면이라고 보시면 돼서 여러분께서 자세한 설명은 드리지 않고 이곳에서 특이점이 발견이 되면 제가 안내를 드리는 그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수는 이렇게 이번 회차 1026회차 대비해서 나왔고요. 여기에서 보이는 수가 있으면 1수에서 2수 정도 빼내시는 거 꼭 기억하시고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다 라고 간략하게 전체적인 15주 정도의 흐름을 안내를 좀 드렸고, 자, 끝 패턴 지난 회차는 1편 시간은 제가 방송을 했으니까 안내를 드렸던 그런 내용인데요. 여기에서 2끝과 8끝과 9끝 이렇게 살아있었던 끝들 중에서 8끝과 9끝이 올라와 줬습니다. 자, 이번 회차 우리가 노려야 될 끝수 0끝, 그리고 3끝, 5끝, 7끝 총 4개 끝이 될 것 같아요. 자, 5끝, 3끝, 그리고 5끝과 7끝. 자, 이 4개 끝 중에서 우리가 한 2개 끝 정도는 무난하게 잡고 가셔도 되겠다. 자, 주초니까 충분히 비교해 보시고 좋은 끝으로 잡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더불어서 1끝이 3주 연속 멸 상태에 있고 7끝이 4주 멸 상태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1끝이나 7끝이 과거 기록을 보면은 뭐 4주, 5주 기록들도 많이 있는 끝수들이 1끝과 7끝이고요. 바로바로 7끝 보면 여기에 거의 7주 연속멸도 있었던 기록이 바로 아래에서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꼭 이게 뭐 이렇게 3주 멸을 하고 4주 멸했다 그래서 잡고 가실 건 아니지만, 만약에 이 끝수들이 여러분께서 보실 때 주초가 좀 지나서 주중에 계속 잡히는 그런 수들이 있다면은 챙기셔야 만한 그런 끝수라고 이해를 하시고 참고용으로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 끝수 지난해 차 아쉽게도 8끝 하나만 출연을 해줬고 다른 끝수들은 출연을 못했습니다. 보통은 4개 끝 정도가 들어오면 2개 끝 정도는 거의 필출에 가깝게 출연을 해주는 그런 비교 끝수인데 좀 아쉬웠던 회차가 1025회차였다 이렇게 안내를 좀 드려보고 싶고, 이번 회차는 2급과 5급과 7급, 자, 이렇게 계속 뭐가 중복되는 그런 끝수들이 발견이 되시면은 그 끝수는 꼭 한 수 정도는 최소한 잡고 가시면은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과거 통계도 그랬었고요. 그 점 참고하셔서 끝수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마킹 용지로 넘어가서 지난 회차 안내를 했던 이 구간, 이 구간을 제가 안내를 드렸는데 25번이 출연을 해줬죠. 이번 회차도 똑같이 한 번 더 노리셔도 됩니다. 가로 4구간은 한 번 더 노리셔도 되는 구간이고요. 여기 1구간과 6구간은 뭐 안 나왔으니까 당연히 우리가 좀 노리셔야 될 그런 평범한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세로 3라인과 세로 7라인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세로 7라인은 현재 여기서도 1주, 2주 멸 상태에 있어요. 근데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안 되고요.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셔라. 가로 패턴과 세로 패턴에서 특히 딱히 잡히는 구간이 없어서 마킹 용지로 안내드리니까 마킹 용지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구간 잘 살피셔서 번호를 좀 잡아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안내를 드려보겠고, 지난 회차에 안내를 드렸던 바로 여기 구간 1주, 2주, 3주, 4주, 5주, 6주, 7주로 이어질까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요 아래 8번을 써드리고 11번과 13번을 이렇게 표기를 해드렸었어요. 8번이 출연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회차까지 나오게 되면 8주째 연속해서 계단 타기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13번부터 스타트가 돼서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겠고요. 혹여라도 된다면은 이 번호 잘 째려보셔라. 보너스 번호 나온 번호 잘 째려보시고 얘가 2월 될 수도 있다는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다. 더불어서 33번 주변에 있는 30번과 34번 이 두 개의 수도 주초에 좀 노려볼 만한 그런 수라고 봐져서 이렇게 세 개의 숫자를 밑에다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의번호 볼까요? 지난해 제가 안내드렸던 이 수에서 1수 출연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수를 잡고 가시면 안 돼요. 1에서 2수 정도 잡아가시는 그런 번호들이라고 보시고, 이런 근거는 바로 끝수 3끝, 9끝, 1끝, 7끝, 0끝, 3끝, 6끝 이 끝수를 토대로 해서 나온 번호다, 이웃수에서 찾아온 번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많은 그런 출연들이 있습니다. 물론 많은 수를 주진 않지만 꼬박꼬박 한 수 혹은 두 수씩 간혹가다 멸을 하긴 합니다만 그 통계보다는 한 번 번호 한 수라든지 혹은 두 수 주는 그런 패턴들이 훨씬 많은 그런 패턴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의번호 이웃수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지난 회차도 25번, 29번이 나왔듯이 뭐 여기에서 뭐 이렇게 4수가 나오는 그런 경향도 있을 때도 있겠지만 평균 이웃수 출연이 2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잡아드린 거니까 요 번호들을 우선순위 놓고 이웃수에서 보시라고 안내를 드리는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다. 자, 이렇게 안내를 마치겠고, 자, 지난 회차 처음으로 안내드렸던 그런 이 구간 1번부터 45번까지 1025회차 대비해서 도대체 몇 번이 나왔는지 그 전체적인 데이터를 본 거고요. 제가 안내드렸을 때 150대, 160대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있는 번호들 중에서 각 1수씩 챙겨 가보십시오 라고 1편 방송에 안내를 드린 바와 같이 8번 보너스 번호 33번이 출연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를 이제 좀 더 여러분이 알기 쉽게 안내를 드리면 되게 복잡한데 우측 화면만 보시면 됩니다. 제가 25주밖에 지금 아직 못 해놔가지고 좀 자료가 너무 할 일이 많아서 다 챙기진 못했는데 25주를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 이 주황색, 그 약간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이런 번호대들은 전부 다 150대에 150번 이상 출연한 그런 번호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녹색은 160번 이상 출연한 번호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즉 1번부터 45번까지 1026회차 대비해서 6회차 대비해서 현재 1번이 몇 번 나오고 2번이 몇 번 나오고 전체적인 통계를 낸 그런 출연 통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155번, 151번 혹은 여기 160번, 169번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죠. 그 번호들이 여기에 19, 29, 39에 들어왔다라는 것을 잡아놓은 데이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가만히 봤을 때 전체적인 이 25주밖에 되지는 않지만 이 그림을 앞으로 제가 더 다 이제 채워 넣어야 되겠죠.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어쨌건 전체적인 데이터를 봤을 때 거의 매회차 보십시오. 거의 매회차 없는 이 번호 그 출연대가 없어요. 보십시오. 거의 다 들어와 있죠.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무슨 말이냐, 즉 무슨 얘기냐, 우리가 1번부터 45번까지 150번에서 159번 구간이 있을 겁니다. 이만큼 출연했다는 겁니다. 출연 분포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태까지 1회부터. 자, 그리고 160부터 169까지, 죄송합니다. 169까지 이렇게 나온 번호들, 이 번호들을 여기다가 전부 추려보니까 어떨 때는 160대 번호가 5수가 들어오고 어떨 때는 150 번호가 5수가 들어오고 지난 회차는 한 수, 150대가 2수, 총 3수가 들어왔죠. 즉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1번부터 45번까지 봤을 때 이만큼 출연한 분포를 갖고 있는 번호들을 우리가 정말 신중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이제 <clears throat> 결론이 도출이 되게 됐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중에 번호로 지난 회차에 처음으로 이제 안내를 드렸는데, 여기서 이렇게 또 축소시켜서 제가 이 번호를 모아다 놨었습니다. 그 중에서 33번과 8번이 출연해줬죠. 이번에 참 굉장히 많은 수가 이제 들어와 있긴 합니다만, 여기에서 먼저 보실 건 여기 컬러칠 돼 있는 번호들을 우선순위를 놓고 챙겨 보셔라. 위에는 5수가 되고요. 아래쪽은 6수가 됩니다. 6수가 됩니다. 요 번호들 중에서 각각 1수 정도씩은 좀 째려보시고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끝수로 이제 말씀을 연결해서 가져가시면 더 좋겠죠. 주초니까 무조건 잡지 마시고 충분히 검토 후에 잡고 가셔라. 요게 이제 적혀있는 번호들 2번이 1026회차 대비해서 163번이 출연을 했고, 7번이 159회가 출연했다. 뭐 26번이 164회가 출연했다. 이 그 내용입니다. 아래쪽은 방금 전에 안내드린 내용 충분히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 점 참고하셔서 그냥 가져온 데이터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고, 요 번호들, 특히 이쪽에 있는 요 번호들을 잘 째려 보셨으면 좋겠다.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각각 이 150대, 즉 150회 출연인 거죠. 50회 이상 출연, 160회 미만, 160회 출연은 160회 출연, 170회 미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여기에서 각각 1수에서 2수씩은 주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이 부분이 잘 적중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께 좋은 행운이 되는 그러한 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안내를 드리겠고요. 자, 그래프 지난 회차에 안내드렸던 처음으로 보여드렸던 다 구간이었었죠. 여기서도 그래도 일정의 소득을 우리가 얻었습니다. 9번과 20번, 33번, 여기도 33번 이렇게 해서 같이 이제 3수가 출연을 해줬죠. 이번 회차는 아래쪽에 지금 보이는 요 화면에 있는 요 여기 있는 번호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위에서 이번 회차도 여기에서 한 3수가 나오고, 여기에서 좀 5회 영빈 출연 약간 까리까리 하긴 한데 아직은 주초니까, 하지만 여기에서도 1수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라는 좀 바람을 좀 가져보면서, 특히 주의하셔야 될 번호, 제가 빨간 박스로 이렇게 표기를 해놨습니다. 여기에도 표기해놨고, 여기에도 요 번호들은 현재 5회를 보면은 영빈도도 있죠. 근데 제가 현재 요 번호들은 어떻게 제가 챙긴 거냐면요, 15회, 최근 15회 대비해서 번호를 챙겨놓은 겁니다. 여기, 여기 이 화면을 다시 좀 지우면은 천천히 제가 좀 안내를 드릴게요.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번 회차부터 계속 챙기셔야 될 번호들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보셔야 돼서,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또 여기까지가 이제 되겠죠. 여기 39번까지. 그래서 이 번호들이 5회에서 계속해서 20회, 10회, 15회, 20회까지 번호가 상승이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 제가 여기에 데이터가 다 보이진 않지만 현재 1빈도에 있는 이 24번이란 이 볼이 현재 20회를 보면 2회가 나온 겁니다. 그런데 통계적으로 보면 20회 대비해서 3회가 11회, 그리고 2회가 11회, 그리고 4회가 10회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여기에 있는 이 번호들이 앞으로 계속 늘어날 만한, 즉 출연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줄 그런 번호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박스를 쳐서 여러분께 좀 안내를 드리니까 그럼 참고하셔서 이 번호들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높아질 수 있는 출연 추이를 계속 보일 수 있는 번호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있는 이 번호들 중에서도 물론 들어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 이 번호들 이번 회차부터 노리십시오라고 안내를 드리겠고요. 여기에서 최소 이 번호들 제외시켜 놓고 여기에서 최소 1수에서 2수는 나올 것이다. 총 9수가 되는데 그 점 참고하셔서 보시라고 다시 한번 안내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빈도 출연으로 이제 넘어가서 빈도 출연은 지난 회차에 3빈도가 출연을 못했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30주를 보는 건데, 자, 30주에서 봤을 때 지난 회차 8번, 20번, 25번이 출연을 해줬고, 이번 회차 3빈도 한 주 멸하면 그 다음 회차는 출연합니다. 여기 번호가 다 각각 10수씩 들어와서 여기에서 우리가 그래도 1수에서 2수 혹은 많게는 3수까지 좀 나오는 그런 회차가 좀 되기를 좀 희망해 보면서 빈도수를 알려드리고, 이 번호들은 또 한 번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번호만 드리는 게 아니고 우리가 여기서 약수라는 부분이 존재하고 또 제외수라는 부분이 존재하고 그리고 끝수라는 부분이 존재를 하니까 여기와 다 비교하셔서 전체적으로 번호들을 여기서 뺄 거 빼시고 잡을 거 잡으시면서 가져가시고, 더불어서 낙첨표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1낙, 2낙, 3낙 이런 낙첨표에 이 번호들이 나올 만한 구간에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함께 버무리셔 가지고 보셔야 됩니다. 너무 많은 번호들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되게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다 구분별로 구분별로 다 중요한 번호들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메모를 해 놓으셔서 그 번호들을 한번 이렇게 짜집기 하듯이 좀 시간 투자를 하셔가지고 번호를 잡고 가시면은 여러분의 노력을 결코 이 로또가 아무리 지가 잘났다 하더라도 배신하지 않을 거다. 그게 뭐 이번 회차가 될 수도 있고 다음 회차가 될 수도 있겠죠. 그 점 참고하셔서 이 번호들 어우 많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방금 좀 아까 말씀드렸던 계단 타기, 썸네일로 안 내렸던 그런 부분인데 현재 여기, 여기, 여기 총점 7주 현재 연속적으로 번호가 10번대에서 스타트해서 단번대까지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요 패턴을 제가 좀 안내를 드리면 여기에서 현재 이게 지금 몇 주가 나온 거냐? 6주가 지금 나왔습니다. 30번대가 6주 연속 계단 타기를 했고요. 여기에서 10번대가 여기에서도 6주 계단 타기를 했고요. 7주, 여기는 이제 7주 20번대가 7주 연속 계단 타기를 했고요. 여기에서는 30번대가 10주 연속 계단 타기를 했습니다. 보십시오. 계속 올라가죠. 이렇게 퍼져가면서 올라갑니다. 어마어마한 그런 뭐 보였던 그런 기록이 존재하고요. 여기서는 단번대에서 스타트가 딱 되면서 10번대로 이렇게 끝나면서 끊겼습니다. 8주 연속적으로 나왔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동행까지만 좀 보죠. 여기서도 이어질 때 현재 20번대 스타트가 돼서 30번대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8주 연속적으로 계단 타기를 시작을 했고요. 자, 밑으로 이제 쭉쭉쭉 내려봐서 동행까지 이제 거의 다 본 거죠. 자, 이제 거의 끝인데, 여기가 동행 끝인데, 자, 여기에서도 이렇게 5주 30번대, 40번대로 마감을 했다. 자, 그러면 이것만 보려고 제가 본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도 굉장히 많은 회차가 이런 계단 타기가 있는데, 시간 관계상, 자, 그렇다면 요 패턴들을 제가 다른 패턴으로 제가 쭉 훑어보니까 어떠한 패턴들이 좀 우리가 눈에 보였냐면은, 우선은 10주가 나온 그런 기록이 있는데 이렇게 다른 번호대로 연결됐을 때, 뭐 10번대에서 30번대로, 10번대, 아니 단번대에서 10번대로 연결되거나 혹은 20번대에서 30번대 이렇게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10번대에서 20번대가 넘어가거나 이런 패턴들이 존재했을 때는 오래가지 못했다. 즉 계속 이어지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곧 그 말은 건 무슨 얘기입니까? 계단 타기가 이번 회차에 끝날 수 있겠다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주변수를 보실 때 우리가 물론 이 기록이라는 건 깨지는 거니까 또 깨질 수는 있는데 이 계단 타기가 계속 이어지지 않을 것이다. 물론 과거 기록을 보면 8주도 있고 뭐 10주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 기록을 보면은 그런데 이렇게 10번대에서 다른 번호대로 넘어가면서 이어진 패턴들은 흔치 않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안내드리기 위해서 가져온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혹여라도 또 연결이 될 수도 물론 있겠죠. 그렇다면 연결된다면 얘가 올라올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 두 개 번호 잘 그래도 챙겨 보셨으면 좋겠다. 나온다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좀 관심을 가질 만한 번호인데 일단 1차적으로 그렇게 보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여기서 이어지는 패턴이 바로 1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1번부터 4번까지 이 구간에 이번 회차는 감히 말씀드리지만 한 수 정도 나올 거다.
이렇게 봐줘서 여기에 또 따로 박스를 쳐놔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번호 전체적으로 요 두 가지 패턴을 좀 안내 드렸죠. 여기에서 나올 패턴과 1로 나올 패턴 두 가지를 안내 드렸으니까 단문대 잡으실 때 참고하셔서 번호 잡고 가셔라 라고 안내를 드리면서 계단타기 썸네일로 안내 드렸던 계단타기 안내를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2월수로 이제 넘어가서 2월수에서 보면은 이게 제가 이제 2월수 두 개 나왔을 때 전체적인 회차를 다 봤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회차들이. 두 개 나온 2월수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또 밑에까지 전부 다 하진 않고 동행 약간 밑에서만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제가 이제 올라와 봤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 60% 정도가 2월수가 출연을 했고 그 다음에 2월수가 출연하지 못한 패턴들을 보였다. 지난 회차를 보면 이렇게 23회차에 29번이 24회차에 나오고 22회차에 나오고 이렇게 2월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29번이 또 올라왔어요. 또 올라왔어요. 애물단지 같은 29번. 자, 29번. 근데 이 구끝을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자, 2월수를 먼저 마무리를 짓고 안내를 드려야죠. 2월수가 이번 회차 있다 없다? 있을 수 있다. 이번 회차도. 지난 회차도 제가 안내 드렸죠. 카페에서는 제가 두 수 나올 수 있습니다라고 메모를 해드렸어요. 카페에서는 두 수 나올 수 있습니다. 2월수 두 수 올라올 확률이 있습니다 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진짜 두 수 올라왔습니다. 이번 회차는 1수 정도만 보시는 게 좋겠다. 2월수를 보시더라도 이렇게도 맞았으면 참 좋겠네요. 그리고 자, 구끝에 대해 좀 안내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구끝이 이 과거 통계를 보면 현재 얘가 구끝이 현재 8주째, 아니 9주째인가요? 연속 출연 중에 있거든요. 이게 지금 기록이에요. max를 깬 겁니다. max를 깬 거예요. 과거를 보면 6주가 max였었어요. 구끝이 연속 출연이. 근데 제가 요걸 아까 끝수 시간 때 말씀드린다고 까먹었다 지금 생각이 났는데 계속해서 출연할 확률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겠죠. 아래쪽에 제가 화면을 약간 띄워서 방송 1편으로 다시 와서 끝으로 좀 넘어가 보면은 이 구끝 여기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 끝수 부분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요 기록이 현재 max를 깬 상태이기 때문에 구끝이 또 보이는 수가 있으면은 잡고 가시는 게 좋겠다. 이미 max가 깨졌습니다. 6주가 깨진 상태예요. 1회부터 1025회차까지. 그렇다면 이번 차 10주차 갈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요게 현재 가만히 있어보자. 1주, 2주, 3주, 4주, 5주, 6주, 7, 8주네요. 제가 메모를 해놓고 제가 까먹어가지고 8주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 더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여기서 전체적인 끝수를 봤을 때 0끝부터 9끝까지 봤을 때 최장 기록이 이 끝이 12주를 갖고 있어요. 연속 출연이. 두 번째로 많이 갖고 있는 게 1끝입니다. 10주 연속 출연. 나머지 끝수들은 대부분 다 8주, 9주에서 전부 다 끊겼어요.
나머지 끝수들은. 그리고 좀 약하게 나온 그런 끝수대가 어디냐면은 6끝과 0끝입니다. 0끝이 최장 기록이 7주고요. 그리고 6끝이 최장 기록이 지랑 똑같이 6주예요. 그 무슨 말입니까? 얘가 8주가 나왔죠. 9로 갈 수도 있는데 끊길 수도 있다. 이래서 지금 9끝이 주초에는 굉장히 아리송하다. 9끝이. 그래서 이번에 채 또 나오면은 뭐 동일 끝을 나왔으니까 또 줄 거냐, 아니면은 멸할 거냐, 8주 보편적인 평균 8주에 끊길 거냐, 요점 참 관심 가지시면서 만약 국구수가 잡힌다 라고 하면 과감하게 도전해 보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멸을 잡으셔도 되겠다. 요 말씀을 좀 드리면서 1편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카페 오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미처 방송으로 드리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을 글로써 그리고 데이터로 사진으로 다 올려드리니까 카페 오셔서 편안하게 가입하시고 또 소통도 하시면서 그러한 우리가 로또 생활이 됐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2편 시간 해외 로또 시간과 그리고 2편 시간 동시 묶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